아, 이런 이런 아, 두 시간 수업하면 너무 좋다. 앞으로 기회 되면 세 시간으로 늘리자고. 어, 뭐 나 최악이라고? 야, 진짜 진짜 성적표 꺼내봐 너. 어떤 게 최악인지 알려줘야겠네. 어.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사십이 쪽으로 넘어갑시다. 이백사십구 번 볼게요. 자, 이백사십구 번 보면 뭐라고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 에프엑스라고 하는 놈이 x제곱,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라고 돼 있죠? 자, 근데 거기 밑줄 치자. x의 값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일부터 a까지 변했대.
X 세제곱.
역시 에이스는 달라. 음. 자, 일부터 어디까지? a까지 증가했대. 그치? 자, 근데 뭐를 구하래? 평균 변화율을 구하라고 돼 있잖아요. 그치? 기훈아, 평균 변화율을 다른 말로 고치면 뭐라고? 직선의 기울기, 그치?
일.
그럼 기-, 직선의 기울기 구하면은 a 빼기 일, 자, 그리고 에프에이 빼기 에프 일이죠? 근데 그 평균 변화율이 결국은 종호가 누구랑 똑같다고 돼 있어? 오하고 똑같다고 돼 있으니까 방정식은 여러분이 풀어주시면 되겠죠, 그쵸? 제가 굳이 계산 안 할게요. 자, 이백오십이 번 보겠습니다. 이백오십이 번. 네, 벌써 학원에서 수업한 지 아홉 시간 반이 됐네요. 네. 자, 여기가 x가 영이라고 돼 있고요. 요 지점. 자, 그 다음에 요 지점을 x는 사라고 할게. 이 점. 자, 그 다음에 요 지점을 x는 영이라고 할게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직선 에이비의 기울기가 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럼 A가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자, B는 여기야. 됐어요? 자, 그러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니까 결국은 평균 변화율이라는 거겠죠. 맞니? 자, 그럼 A랑 B를 가지고 평균 변화를 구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사하고 빼기 이에다가 에프 사에서 에프 이를 빼면은 그때 생기는 기울기가 지금 이라는 거잖아. 그치? 얘는 괜찮아? 음. 자, 분모 정리해서 양변에 이 곱하면 자, 에프 사 마이너스 에프 이가 몇이라는 거야? 사 이렇게 된다는 거네. 괜찮니? 자, 그럼 내가 말하고 싶은 게 종우가 이거 지금 몇 차 함수입니까? 이 차 함수니까 축의 방정식을 기준으로 영하고 사가 대칭이지, 그치? 그렇다는 거는 사에서의 함수값이나 영에서의 함수값이 서로 어떻다는 거야? 똑같다는 거죠. 맞아, 거냐? 어. 자, 그럼 내가 얘를 이렇게 바꿔도 상관없겠네? 에프 영하고 마이너스 에프 이는 사가 된다. 이렇게 바꿔도 전혀 문제 없죠. 맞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기훈아, 영에서부터 이까지 평균 변화를 구하라고 했죠.
맞아? 자, 그럼 이거 평균 변화율 구하는 식은 결국 뭐가 돼? 이 빼기 영에다가 에프 이 빼기 에프 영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분모는 이가 되고, 봐봐. 자, 분자 같은 경우에는 이 빨간색하고 서로 반대잖아, 그치? 맞니? 그럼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 자, 그렇다는 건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된다라는 거겠죠. 맞습니까? 음. 이게 정석적인 풀이고요. 어, 직선의 성질을 아시는 분은 빨리 구할 수 있어요. 얘들아, 직선이 y축에 대해서 대칭하게 되면 기울기 부호가 바뀝니다, 그냥. 알겠죠? 어, 예를 들면 이렇게 있어. 기울기가 만약에 팔이야. y축에 대칭해서 이렇게 만들었대. 그럼 얘는 마이너스 팔입니다, 그냥. 알겠죠? 알면 그냥 빨리 푸는 거고, 모르면 정석대로 하셔야죠. 알겠죠? 음. 자, 이백오십삼 번 보겠습니다. 어, 여기 얌전해. 자, 에프엑스라고 하는 놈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x제곱 빼기 이엑스라고 되어 있죠. x제곱 빼기 이엑스라고 되어 있는데, 자, x의 값이 빼기 일부터 사까지 변했다. 어, x의 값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빼기 일부터 사까지 변했다. 자, 근데 그 녀석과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x는 a에서의 미분계수가 같다고 돼 있잖아. 자, 일단 평균 변화율부터 먼저 구할게. 자, 평균 변화율 같은 경우에는 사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자, 분자 같은 경우에는 에프 사에서 빼기 에프 마이너스 일을 하면 되겠네. 건이 괜찮니? 자, 근데 이 녀석이 누구랑 똑같다는 거야? x는 a에서의 미분계수랑 똑같다는 거잖아요. 그치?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미분계수의 정의를 쓰는 게 아니라 그냥 뭐를 미분을 해버리겠다 이거지. 그치? 맞니? 그러니까 너무 오래 걸리잖아, 사실. 그치? 자, 그럼 미분해보자. 규원아, 미분하게 되면 어떻게 돼? f prime x. 그렇지. 이엑스 빼기. 이렇게 푸는 게 그냥 더 낫다는 거야, 사실. 미분계수 정의가 확실하게 필요할 때는 써야 돼. 어, 근데 얘는 그럴 필요는 없잖아, 사실. 그치? 너무 노가다니까. 그럼 여기다가 뭘 대입하면 a를 대입한 f prime a랑 똑같다는 건데, 자, a 대입하게 되면 이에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지연아. 그치? 자, 얘네들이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 되니까 우리가 a 값은 직접 계산할 수 있겠죠. 그쵸? 네, 다 됐으면은 사십삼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무리하지 않고 유형 칠 번까지만 나가죠. 뭐 봐서. 음. 자, 이백오십칠 번 보겠습니다. 이백오십칠 번.
보겠습니다. 자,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 프라임 이가 육이라고 돼 있고, 그 다음 식이 어우 아찔해요. h가 영으로 갈 때 식이, 자, h 삼 에이치 에프 이 마이너스 h 마이너스 f 뭐라고 돼 있어? 자, 이 플러스 h 이렇게 돼 있나? 반대다. 이렇게 돼 있죠. 맞니? 얘 구하라고 돼 있어. 자, 건이야, 내가 미분계수의 정의 만족하려면 앞에 x값에서 뒤에 x값 빼라고 했죠. 그쵸? 자, 민서가 빼면 몇 h가 돼? 어, 이 에이치가 돼야겠지. 그럼 얘는 삼 에이치니까 미분계수가 될 수 없잖아요. 그치? 근데 우리가 변형하자. 여기다가 내가 삼분의 일을 곱한다고 하면 이 에이치로 만들 수 있겠죠. 맞아? 자, 분모에다가 삼분의 일 곱했다는 건 분자에다가도 똑같이 삼분의 일을 곱해야 다시 돌아가지. 그치? 맞니? 자, 그럼 이 작업이 끝났으면은 첫 번째 항은 limit, 요게 뭐가 돼버려? f prime 기호나 몇이 될까? 음, h 앞에 숫자 이가 되겠죠. 맞아? 그러고 뒤에 곱하기 몇 분의면 삼분의 이만 해주면 된다라는 거겠죠. 괜찮니? 자, 지연아, 근데 f prime 이가 몇이라고 돼 있어? 지금 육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치? 그럼 육 대입하게 되면 답은 사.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오백, 이백육십 번 가겠습니다. 이백육십 번. 자, 이백육십 번 가겠습니다. 자, 이백육십 번 보면 이렇게 돼 있어. limit만 바로 볼게요. 자, limit, 자, h가 영으로 갈 때, 자, 분모 같은 경우에는 h분의 f, a 플러스 삼 에이치라고 돼 있고요. 마이너스 뭐라고 돼 있습니까? f, a 플러스 h 제곱이라고 돼 있죠. 오, 식이 조금 더 변했어. 원래 h밖에 없었는데 제곱도 생겼잖아요. 그치? 자, 그래도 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자, 앞에 x값에서 뒤에 x값 빼자. 그럼 어떻게 돼? 삼 에이치 빼기 h제곱. 자, 이렇게 되겠죠. 아니, 규현아, 공통인수 뭐로 묶을까? 어, h로 묶자. 그럼 h로 묶게 되면 뭐가 돼? 삼 빼기 h가 있잖아. 그치? 맞아? 그럼 이거를 미분계수의 정의에 맞게 하려면 여기다가 삼 마이너스 h 곱해주면 되는 거네. 자, 분모에다가 곱했으니까 건이야, 분자에다가도 삼 마이너스 h 곱해주셔야겠네요. 맞아요? 자, 그러면 분모를 만족했으니까 얘는 결국 건이야, f prime 뭐가 돼? a가 되겠죠. 맞아? h 앞에 숫자 a가 있지, 종호가. 자, 거기다 곱하기. 자, 몇 차식입니까? 일 차식이죠. 그쵸? h가 어디로 가고 있어? 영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치? 영 대입하니까 그냥 삼 이렇게 되겠죠. 네, 나머지 계산은 여러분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체크하셨으면 이백육십일 번으로 넘어갈게요. 이백육십일 번. 이백육십일 번.
자, 요 녀석을 구하라고 돼 있네. 해도 될까요? 음. 자, 똑같습니다. 앞에 거 x값에서 뒤에 거 x값 보자. 그럼 결국 뭐가 돼? x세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되겠죠. 맞아? 자, 건이야, 우리가 얘를 얘로 만들려면 뭐 해야 돼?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곱해야겠죠. 그럼 분자에다가도 기훈아 똑같이 얘 곱해야겠네? 그럼 기훈아 조건 만족했죠, 그쵸? 그럼 f prime 몇이야, 기훈아? f prime x가 나와있으면 뒤에 보세요, 그냥. 알겠죠? 뭐다? 일이다. 얘들아, h가 나오면 h 앞을 보고 x가 나오면 x 뒤를 보세요, 그냥. 알겠죠? 어, 거기다 곱하기. 자, 지금 보니까 자, 민서가 얘는 그냥 다음 식이니까 일 대입하면 되겠죠? 그럼 뭐가 돼? 삼 이렇게 되겠지. 이백육십삼 번 별표 두 개. 음, 학교 쌤은 이렇게 풀이 안 할 겁니다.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자, 이백육십삼 번 보겠습니다. 이백육십삼 번. 오늘 육 번까지 하시죠. 네. 자, 에프 일이 삼이라고 돼 있고요. f prime 일은 몇이라고 돼 있어? 일 이렇게 돼 있죠. 그치? 음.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지금 주어진 식이 좀 지랄 맞아요. x가 일로 갈 때, 자, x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 에프 일 그리고 마이너스 뭐라고 돼 있어? 에프엑스제곱. 자, 이게 짜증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은 여기 안에 x제곱이 들어간 것도 짜증나, 그치? 자, 근데 지금 이 함수값 앞에 x제곱이 또 곱해져 있죠, 그쵸? 자, 이것까지 우리가 미분계수의 정의를 만족시켜서 문제를 풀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거야. 복잡하죠, 너무, 그치? 그래서 뭐 할 거냐면 치환을 이용할 거야, 치환. 어. 치환이 뭐냐? 이 분자 자체를 내가 이제 앞으로 지엑스라고 하겠다는 거야. 어. 그냥 통으로 치환해버리겠다는 거야. 자, 그럼 통으로 치환하게 되면, 자, f 제, 아, x제곱에 에프 일, 그리고 마이너스 f하고 x제곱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 종우가? 종우가 근데 에프 일이 몇이야? 어, 삼이라고 돼 있으니까 결국은 자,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에프엑스 제곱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괜찮니? 자, 그럼 이렇게 치환하게 되면 지금 주어진 식이 뭐가 되냐? 이렇게 돼버려요. limit x가 일로 갈 때, 자, x 마이너스 일분의 여기가 그냥 gx 이렇게 돼버려요. 괜찮아? 자, 근데 내가 뭐 해볼 거냐면, 건이야, 내가 여기다 일 대입해볼게. 자, 일 대입하자. 자, 일 대입하게 되면 삼 맞아? 자, 시은아, 일 대입하게 되면 에프 일이네, 그치? 에프 일은 또 몇이야? 삼이죠, 그쵸? 그럼 삼 빼기 결국 삼이 돼버리니까 지 일은 영이 돼버리지. 그럼 건이야, 내가 여기다가 내가 임의로 지 일을 더하든 빼든 상관있어, 없어? 상관없네? 맞지? 영이기 때문에 더하든 빼든 상관없잖아. 곱하는 것만 아니면. 자, 민석아, x값 두 개 뺐더니 분모랑 똑같니? 그럼 뭐를 만족한 거야? 미분계수의 정의를 만족한 거잖아. 아, 그 얘는 뭐에 대해서? g에 대해서 미분해서 일을 대입한 새끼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겠네. 그치? 자, 근데 우리 뭐 할 수 있어? 이 노란색 gx 미분할 수 있어, 없어? 있습니다. 우리 미분법을 배웠기 때문에 쓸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럼 미분해보자. 자, 종우가 요 다항식 미분하게 되면 육 엑스 맞아? 맞아? 자, 뒤에 거는 무슨 함수야? 합성함수니까 겉미분, 속미분 해야겠죠. 자, 겉에 거 미분하게 되면 어떻게 돼? 자, f prime의 x제곱 이렇게 될 거고, 자, 곱하기 안에 거 미분하면 그냥 이 엑스 될 거 아니야. 괜찮니? 거기다가 몇 대입하라는 거야? 일 대입하라는 거야. 일 대입하면 육. 자, 규훈아, f prime 일이 몇이야?
삼이 아니라 일.
f prime 일이 일 곱하기 이 빼기 이. 그럼 답은 뭐가 돼? 사가 되겠죠. 어, 요거 별표 꼭 치세요. 음. 이거 지금 각 학교 교과서에 한 문제씩은 꼭 있는 거거든요. 알겠죠? 꼭 체크해주세요. 자, 넘어갑시다. 자, 이백육십오 번 보도록 할게요. 네, 핸드폰 몰래 봤죠? 네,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면은 이백육십오 번 볼게요. 자, 이백육십오 번 같은 경우에는 빠른 풀이가 있습니다. 분명히. 어, 자, 근데 저 그런 거 자주 알려드리죠. 맞습니까? 근데 이번만큼은 조금 정석대로 풀이를 할 겁니다. 알겠죠? 왜냐면 서술형 대비해야 돼서 그래. 어, 너네가 이거 쉽게 푸는 거 맞들리면은 다른 방법으로 풀질 못해. 알겠죠? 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냥 정석대로 풀이해서 정리할게. 이게 서술형이 도래울에서는 한 사 년 전에 나왔던 것 같아. 어, 근데 이제 어떤 형님이 이거 정석적인 풀이 기억 못하고, 어, 다른 방법으로 했다가 과감하게 빵점 받으셨어요. 어, 그렇게 풀이했을 때 답도 빵점 주더라고. 어, 아무튼 그랬었던 기억이 있네요. 그러니까 재수해서 열심히 서강대에서 공부하고 있어요. 네. 어, 재수 꿀이죠. 그쵸? 음. 네, 좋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미분 가능한 함수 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뭐 이렇게 돼 있대. X 플러스 y라고 하는 거는 자, fx 플러스 fy, 자, 그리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있죠. 맞아? 그리고 주어진 힌트가 뭐냐면은 f prime 이는 일이라는 힌트를 가지고 뭐를 구해라? f prime 일을 구하라고 돼 있어. 그러니까 이거야. 봐봐 얘들아. 우리가 내가 웬만하면은 미분계수의 정의보다 미분할 수 있으면 미분하라고 했잖아. 그치? 그럼 내가 미분을 하려면은 미분하려고 하는 함수라는 대상이 있어야 돼. 그치? 근데 그 대상이 있어 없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식이 이렇게 쪼개진다 라는 말만 있고 우리가 미분할 수 있는 객체가 없어요. 그쵸? 맞니? 그럴 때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뭘 활용해야 돼? 미분계수의 정의를 써야 된다는 거야. 할 게 없거든 지금. 그치? 그래서 내가 미분법을 알려주긴 했지만 결국은 미분계수의 정의라고 하는 걸 계속 반복해서 강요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얘 볼게. 얘를 미분계수의 정의로 나타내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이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이 바로 튀어나와야 돼 사실. 음. 그럼 예인아 여기 잘 봐봐. 이 플러스 h라고 돼 있잖아요. 그치? 여기에다가 이 대입하고 h 대입하고 이 대입하고 h 대입할 수 있겠죠. 그치? 그러면 요 녀석의 식이 결국은 에프이 더하기 에프에이치 그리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바뀔 수 있다는 거잖아. 건이 괜찮아? 자, 근데 여기에서 내가 뭐 하게 되면 식을 소거하게 되면 정리가 되겠죠. 아니? 자, 그럼 정리돼서 나온 식이 결국은 뭐가 되냐면, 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몇 분의 h분의 에프에이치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이 녀석도 영분의 영꼴 뭐 이런 식으로 될 거야. 괜찮니? 근데 우리가 영분의 영꼴은 약분해야 되는데 함수를 모르다 보니까 약분을 못 하잖아. 그치? 이게 끝인 거야 지금 조건이. 어. 자, 그러면 요 새끼가 결국은 뭐랑 똑같다? 여기 나와 있는 일하고 결국 똑같다. 우리가 이 힌트를 적극적으로 찾아야 돼. 알겠니? 어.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요렇게 생긴 극한식이 결국은 뭐다? 일이다 라는 힌트를 첫 번째로 찾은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음. 자, 그럼 두 번째 우리가 뭘 찾고 싶다고 해서 이번에 얘를 찾고 싶대. 그럼 얘도 우리가 방금 썼던 이 미분계수의 정의처럼 변형을 해야 된다는 거야. 우리 함수 모르잖아, 그치? 예인아, 솔직히 이거 함수 알았으면 이렇게 풀 거 아니야? 안 풀잖아, 그치? 미분해버리잖아, 그치? 근데 미분할 게 없잖아. 그러니까 뭐 하자? 얘를 이번에 이를 뭐로 바꿔주면 돼? 일로만 바꿔주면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되겠네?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몇 분의 h분의 에프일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일 이렇게 될 거야. 자, 풀이 방법이 좀 똑같을 것 같은데? 그치? 그럼 나는 얘를 뭐로 바꿀 수 있다? 일하고 h니까 예인아, 일하고 h, 일하고 h 대입할게. 자, 그럼 뭐가 되지, 지원아? 에프일 더하기 에프에이치 그리고 마이너스 일 되면서 건이야 어떻게 돼? 또 소거되겠죠? 맞니? 자, 또 소거되면서 남는 게 결국은 뭐가 돼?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몇 분의 h분의 f h 마이너스 일이죠, 그치? 근데 이 새끼가 지금 얘 똑같네? 그럼 결국 얘도 답이 뭐가 돼버리는 거야? 일이 돼버리는 거죠. 괜찮니? 어, 이런 식으로 풀어야 되는구나. 필기 잘해주세요. 알겠죠? 뭐 솔직히 배, 아니 뭐야, 무언은 <laughs> 솔직히 이런 거 안 나오겠지만, 어, 그니까 서정이나 도열 같은 경우에 서술형을 하나 낼만 해요. 정석대로 풀 수 있는지 없는지. 음. 근데 서정도 이번 기말은 좀 빡셌지? 음. 자, 음? 이거 어떻게 누가 셀카 찍었어? 음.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마지막 이백육십구 번 보겠습니다. 아, 칠 번까지 할까?
아.
진짜 강냉이 다 뽑아버려야지 진짜. 어. 자, 육 번까지. 육 번까지는 할게, 그 대신. 음, 육 번까지는 할게. 자, 그림부터 그려보자. 어. 어. 자, 이렇게 있다고 할게요. 자, 지금 있다고 할게. 자, 항등함수가 하나 있죠, 이렇게. 눈치 주지 말자. 음. 자, 그럼 여기 원점 이렇게 지나갈 거고. <laughs> 어, 원점 지나가잖아요, 그쵸? 동그라미 안에 들어가잖아요, 그쵸? 원점 지나가고요. 여기가 그림이 이렇게 되죠. 됐어? 음. 자, 얘가 이제 에프엑스. 자, 근데 이 지점을 내가 뭐라고 하겠다? A라고 하겠다. 자, 그 다음에 이 지점 좀 크게 그릴게요, 이렇게. 내가 x를 b라고 하겠다. 자, 그럴 때 기역, 니은, 디귿에서 맞는 걸 찾으시오 라고 하죠. 자, 우리 이것만 기억하자. 얘들아, 평균 변화율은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고? 직선의 기울기. x는 a에서 평균, 아, 순간 변화율은 뭐라고 말한다? 접선의 기울기 또는 미분계수라고 정의하죠. 그치? 그럼 주어진 식이 평균 변화율을 나타내는 건지 아니면 접선의 기울기를 표현하는 건지 그것만 잘 판단하면 돼. 자, 기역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기역 같은 경우 기역 떼버려야지 그냥. 에프프라임 A하고 F'B를 비교하고 싶다는 거잖아요. 그치? 얘는 뭐야? A에서의 미분계수, B에서의 미분계수, 즉 접선의 기울기. 자, 봅시다. A에서 접선의 기울기 이렇게 생겼죠. 맞아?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이렇게 생겼죠. 누가 더 클까? A 쪽이 더 크겠죠. 그치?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맞는지 틀린지 여러분이 마지막에 비교해주세요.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자, 이렇게 돼 있고 얘가 누구보다 B 빼기 A보다 작다. 뭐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럼 물어볼게, 얘들아. B 빼기 A라는 건 X값의 증가량이죠. 그쵸? X값의 증가량은 영보다 커, 작아, 기훈아? B에서 A를 뺐으니까 영보다 크죠? 맞습니까? 그럼 내가 이거를 양수로 나누게 되면 이렇게 되겠네. 에프비 그리고 에프에이 그리고 분모는 뭐가 되겠어? 자, B-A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자, B 빼기 A로 나눴으니까 그냥 여기 일이 되겠지. 그렇다는 건 얘 무슨 뜻이야? 두 점을 지나가는 기울기가 일보다 큰지 작은지 비교하라는 거야. 자, 두 점을 지나가는 직선의 기울기가 지금 기울기가 일인 직선보다 완만하죠. 기울기가 일인 직선보다 완만하잖아. 그치? 크다는 거야, 작다는 거야? 작다는 거죠. 같은 말이네. 그치? 어, 그럼 니은 동그라미가 되겠죠? 자, 디귿 보겠습니다. A, 이번에는 B분의 에프비 요거 비교하래. 해도 될까요? 자, 어씨, 삐끼삐끼 춤출 뻔했네 진짜. 어우, 큰일 났다. 자, 봤나? 자, 그럼 봐봐. 에프엑스 봐봐. 어디 지나가? 에프엑스가 원점 지나가죠. <laughs> 아니 뭐 맞잖아. 어, 원점 지나가요. 그쵸? 맞아? 그럼 내가 봐봐, 분모에다가 영을 빼고 분자에다가 영을 에프 영을 빼도 상관이 없겠네? 맞아? 둘 다 영 콤마 영이니까 결국. 그치? 내가 여기다 영 빼고 여기다 에프 영 빼도 건이야 변해 안 변해? 안 변하겠지? 그럼 얘가 의미하는 게 뭐야? A와 영 사이의 평균 변화율이죠. A와 영 사이의 평균 변화율이니까 요만큼의 기울기를 말하는 거겠지, 그치? 얘는 뭐야? 원점하고 B 사이의 평균 변화를 말하는 거겠죠. 원점하고 B. 원점하고 B니까 이렇게 되겠지. 기훈아, A 쪽이 더 커, B 쪽이 더 커?
A.
A 쪽이 더 크죠. 맞아? 맞는지 틀린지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할 거고요. 목요일도 마찬가지로 오자마자 테스트 볼 겁니다. 함수의 극한. 알겠죠? 볼 거고요. 자, 아, 보기 싫어요? 보기 싫습니까?
아니, 아니, 목이 아파서.
네. 목이 아파요? <coughs> 자, 사십사 쪽까지 숙제해 오시고요. 얘들아, 부교재는 함수의 극한 다 해오세요. 알겠죠? 일단은 함수의 극한. 공부하세요. 어, 공부하세요.